안녕하세요. 아, 네, 쿠쿠예요. 네. 오늘 메뉴는 양파장아찌입니다. 와, 이제 양파 좋아해요? 이거 주세요. 이렇게 큰 거요? 이렇게 큰 거 먹으면 매우니까 이거 줄게요. 네. 아이고, 양파를 좋아하시나 봐요. 하얀 밥에 양파를 싹 올려서 맛이 어때요? 최고! 최고! 맛있어요? 또 주세요? 알았어요. 양파장아찌 줄게요. 요거 맛있겠다. 아, 이거요? 큰 거요? 자, 맛있게 올려서, 자, 이렇게 이런 거 하고. 아구 맛있어. 아구 맛있어. 양파 할머니가 줬어요. 할머니 사랑해요. 응. 사랑해요. 하트 사랑해요. <laughs> 맛있죠? 또 먹어요? 응. 그거요? 여기 있습니다. 이걸로요? 큰 거 줘요? 큰 건 엄마 거. 아우, 새콤새콤. 자, 오늘 여기까지 할까요? 빠빠이. 이제 빠빠이. 빠빠이 한번 하세요. 네. 띡.